네, 안녕하세요. 낭만을 쫓는 전붕이 아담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육 인 크루세이더 파플라투스 사냥인데요. 요즘 고학을 보면 새로운 빌드를 개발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탄생한 게 희대의 명작이죠. 이제 듀미굴이나 일본 신사맵에 있는 완왕지옥탕, 그 두 개의 빌드를 필두로 또 개발된 게 이제 G팬텀이거든요. 이제 격수와 priest 조합으로 엄청난 경험치를 먹을 수 있는 빌드가 개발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해봤는데 진짜 이거는 진짜 신입니다, 신. 그 영상은 이 추후에 다뤄보기로 하고, 어쨌든 핵심은 뭐냐면은 새로운 빌드를 개발하시는 분들이 많으면서 이제 탐구 열정이 생기는 거죠. 이제 새로운 호기심도 생기고 이제 해보고 싶은 것도 많아서 그 와중에 생각한 게 일 인 크루세이더 파플라투스를 했잖아요. 그래서 한 사십에서 오십 분 사이로 평균적으로 걸렸는데 한번 육 인이 잡으면은 얼마나 빠르게 잡을까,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기획을 하게 됐고, 사실상 단일 타격은 진짜 크루세이더거든요. 콤보를 모으고 패닉으로 빠르게 한 명을 제압할 수 있는 스킬들이 많기 때문에 크루세이더가 여섯 명이 뭉쳤을 때 얼마나 빠르게 잡을지 너무 궁금해서 다섯 명의 다른 크루세이더 분들을 기다리고 있고 정말 기대가 되거든요. 그 한 방에 패닉 터트렸을 때 데미지가 얼마나 갈지 네, 정말 궁금해요. 빠르게 팀원들 만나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로포님 도착을 하셨고요. 백이십육 회 크루세이더십니다. 이분은 저와 똑같이 도끼 크루세이더인데 멋있죠? 아, 맞다. 이분은 한손도끼를 모으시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비펜리스 한손도끼고요. 옛 영상에도 나왔는데 이분이 한손도끼 유저시거든요. 원래 오늘 와주신 감사 인사로 드리겠습니다. 로포형 드리려고 모았죠. 옛날 타파전님이 끼던 게 십 호 오 작에 육십 호 일 작이거든요. 주문서도 한손도끼가 있어가지고 이거 딱 십 호 오 작 초보라고 제 거 두 장 섞으시죠. 아, 맞아. 이게 주문서를 쓸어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 매니아 주문서들을. 헐, 뭐야? 헐. <laughs> 와, 뭐야 이거. 와. <laughs> 진짜 대박이다 진짜. 나중에 이거 받고 시작 한번 뛰어보시길. 비펜리스 이쁘긴 하다. 어? 비슷한가? 이렇게 보니까 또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렇게 동료 크루세이더 한 명씩 모이고 있고요. 와, 근데 진짜 기대된다. 마지막 크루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벌목군. <laughs> 크루도 분대장 있음? 아, 검 쓰는 분들 선물 있음.
Good. 자, 이렇게 육 인 크루세이더 다들 모였고요. 이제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다들 들어가실까요? 다들 준비되셨나요? Go go 합시다. 자, 이렇게 육 인 크루세이더 파플 도전을 하러 왔고, 낭만 육 인 크루 <laughs> 개꿀잼. <laughs> 파티 안 껴줘서 이걸로 칠십 퍼센트 올렸대요. 갑니다. 네, 한번 육 인 크루세이더 출발 해보겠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아. <laughs> 와, 이거 실화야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줄다리, 줄다리기 고고. 검 옆으로, 검 옆으로. 그러니까 패닉으로 밀어버릴게요. 도끼가 더 세다는 거 보여줘야겠구만. <laughs> 도끼 더 셉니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와, 벌써 까이는 거 보이세요? 와, 진짜 개빠르네. <laughs> 안 보여, 씨발. <laughs> 아니, 그냥 패, 그냥 패, 몰라, 몰라. 와, 진짜 개빠르죠? <laughs> 와, 근데 진짜 빠르게 깨는데? 아, 근데 진짜 개재밌네. 이게 낭만이지. 다들 분주하게 분노 쓰고 있고요. 와, 근데 진짜 빨리 까인다. 다음 턴에는 시간까지 재봐야겠다. 다들 콤보 모아보셈. 일 사라지면 패닉 go go. <laughs> 엄청 빠르죠. <laughs> 아. <laughs> 이게 자기가 안 보임. 아씨, 개웃기네.
<laughs> 와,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다 깼거든요? 거의 절반 이상을 확 깨버렸네. <laughs> 나 어디, 나 어딨니? <laughs> 씨. 아, 진짜 나도 어디인지 모르겠어. 이거 채팅 안 치면 모름. 삼십 인 자꾸만 하면 <laughs> 진짜 장관이겠네. 오른쪽 네 번째 팔이 진짜 힘들어요. 크루 삼십 인 하면은 빡세죠. 비벼, 막 비벼, 존나 비벼. 그게 바로 크루입니다. 네, 벌써 다 잡았고요. 타임 궁금하네. 이트원은 시간까지 한번 재볼게요. 마지막 패닉으로 모아서 모아서 패닉 한 번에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 파워가 들어. 비벼 비벼 존나 비벼. <laughs> 아, 개웃기. 아이씨, 나 어디 있는데. <laughs> 씨. 빵. 어, 깼어요. 개재밌네. 이트 고고. 네, 이렇게 이트 다시 하러 왔고요. 이트는 빡세게 고고. 타이머 재봄. 타이머 재볼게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역시 크루도 지능이 있습니다. 물론 저는 저거 생각도 못했는데. <laughs> 오늘 좀 맞자. 거북이 새끼. 작품보다 더 헷갈려요, 진짜. 자기 위치가 안 보임. 자, 구석으로 밀어볼게요. <laughs> 진짜 밀리네, 근데. 이 분 경과됐거든요? 이 분 만에 이렇게 다 깠어. 지금 저희는 구석에 몰아놓고 팰 생각이거든요. 파프라 오늘 좀 맞자. <laughs> 이게 되네, 씨. 어디가? <laughs> 자, 개패보겠습니다. 진짜 깡패가 따로 없네. 아, 근데 진짜 실험해보고 <laughs> 싶었는데 아, 너무 재밌어서 다행이다. 다들 재밌게 해주셔가지고.
네, 지금 사 분 정도 경과됐고요. 와, 근데 진짜 빠르다, 그죠? 아, 근데 진짜 작품보다 빡세긴 하다. 육 분가량 경과를 했고요. 네, 분노 써드리고. 그냥 비벼. 난 모르겠다. 팔 분 경과. <laughs> 자기 위치 파악들 하시고. 패닉 모아봐요, 패닉. 패닉 go go, 바로. <laughs> 네, 구 분 이십삼 초 만에 일 페이지 깼고요. <laughs> 비벼, 존나 비벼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파워가드 맛 어떤데? 육 인 파워가드야? 빵! 오, 오만 딜 들어갔죠? 깼다! 나이스! 아! 엄. 호랑이나 보여주시죠. 파플라투스 육 인 크루 한번 깨봤고요. 아, 정말 재밌었습니다. 네, 총 십 분 이십 초 걸렸네요. 너무 재밌었음. <laughs> 파티에 한을 풀고 가네. 아, 너무 재밌었다. 진짜 메이플 느낌. <laughs> 크루들 지금 경험치 창나면 <laughs> 일단 죄인들. <laughs> 크루들이 아, 지금 너무 다 죄인 느낌이어가지고 사 차 패버리죠. <laughs> 사진이나 제대로 찍죠? 도끼 여기 호랑이 shout 일 끝나면 go go. 빨리 외쳐! <laughs> 외치란 말이야. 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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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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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 끝나면 끝나면 <laughs> 어, 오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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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<laughs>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이렇게 크루세이더 육 인 파플라투스 한번 깨봤고요. 아, 진짜 오랜만에 진짜 너무 함박 웃음 짓는 그런 컨텐츠였고, 아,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. 같은 동종업계 크루세이더님들과 같이 하니까 뜨거운 남자들의 우정을 느낄 수 있었고, 일단 그냥 너무 그냥 재밌었어요. 그냥 진짜 약간 낭만 찾아서 실험을 해보고 이제 다 같이 옹기종기 모여서 보스몹을 개패는 그런 낭만을 찾았던 것 같고요. 진짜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. 진짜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여러 가지 실험을 또 해보고 싶어요. 아쿠아리움 넣으면 이제 피아누스라던가 보스몹이 나올 텐데 크루들끼리 또 해보는 콘텐츠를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오늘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더 많은 재밌는 콘텐츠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낭만 크루세이더 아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